아이고, 엄마 젖 먹네. 너희들은, 너는 언제 나왔냐? 못 봤는데. 어? 아이고, 아이고, 젖 먹는, 아유. 이쪽에 치즈양이가 한 마리 나와서 열심히 먹고 있고, 아이고, 저쪽에 애기가 젖 먹네요. 네, 유월 사일 오늘 화요일입니다. 영상 이십팔 도 다섯 시에 배달을 출발했습니다. 아, B코스는 보보가 가고 A코스는 제가, 어, 이틀 동안 가기로 했습니다. 이쪽에서 치즈양이가 먹고 있고, 아유, 저쪽에서는 엄마 젖 물고 있는 우리 아기 고양이를 볼 수 있습니다. 아유, 평화롭네요. 그래, 애기 저 다 먹으면 너도 와서 밥 먹어라. 예, 너 밥 한 그릇 남겨놔야지 돼. 네, 요거는 엄마 양이 거, 요건 치즈 양이 잘 먹고 있습니다. 물도 주고 밥에도 뿌리고. 이동. 안녕, 이리와. 초코는 어디 갔냐? 초코. 초코. 아, <laughs> 아, 초코 너 거기 있었어. <laughs> 아, 초코야 거기 있었어. 오, 그래, 반갑다. 가자. 올라가자. 오야, 반가워. 어이구. 오, 초코야. 오, 올라가자. 배고팠어? 어이구. 아직 기다리고 있었어? 오, 그랬었구나. 오, 오, 어, 그래, 가자. 어. 완이는, 어, 완이는 아직 안 나왔네. 어, 어, 그래. 좀만 기다려. 밥, 밥 차리자. 어. 너는 내가 가야 먹겠냐? 네, 초코는 캔하고 닭고기하고 저 물까지 차려줬습니다. 많이 먹어라. 야, 나 갈게. 너도 와서 먹어. 간다, 아저씨. 으쌰. 다 다음 코스로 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덤가 첫 번째 포스트. 어휴, 양이 세 마리가 나왔습니다, 이거. 야, 너 한 마리 나 따라와. 어? 절로 와. 밑으로 와. 일로 와. 이쪽으로 와. 이리 와라. 그렇지, 그렇지. 역시 네가 똑똑하구나. 기다려, 밥 차릴게. 네, 무덤가 두 번째 포스트에 따로 내려오네. 어, 많이 먹고 가. 옳지. 아찌 간다. 바쁘다, 아찌도.
네. 네, 우리 양이 두 마리. 아유, 다 뭐 똑같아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지금. 어, 뭐, 먹어, 먹어, 먹어. 어, 너도 많이 먹고 가. 자, 저는 또 이동입니다. 돌담집 맛집. 아, 아이들이 만나왔는데 일단 밥을 차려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수락산 계곡 옆 데크 맛집. 어, 저 누구야? 아유, 또 치즈양이네. 어, 사료 먹고 있구나. 어휴, 그래, 그래, 그래. 사료 많이 먹어. 어, 다 치즈양이네. 다 치즈양이야. 네, 일단은 밥을 한번 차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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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꼬리야? 꼬리야 가네. 아이고, 하악하는 거야. 어휴, 밥 먹는데 방해했어? 미안해, 미안해. 더 맛있는 거 줄게. 기다려와. 아, 닭고기 차려줬습니다. 아, 사료도 좀 보충해주고. 야, 닭고기 차렸으니까 많이 먹어라. 이. 아직 간다. 데크 두 번째 맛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료가 아마 다 없어서 절로 갔을 거예요. 와, 사료가, 야, 사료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애들이 저 계곡을 건너서 여기부터 사료 있나 없나 보고 저쪽으로 가는데, 아, 역시. 어, 많이 먹어라. 어, 제 사료부터 먹네. 어, 그래, 많이 먹고 가. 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아, 유월달 초여름 날씨. 예, 수락산은 다 지금 신록으로 먹어져 있습니다. 오, 우리 구독자님, 우리 녹색의 향연에 안구 힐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 아, 땀은 좀 흘렸지만 바람이 달랑달랑 불어줘가지고 시원합니다. 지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꼬맹이가 젖 먹었던 첫 번째 포스트에 두 번째 나왔는데 한 마리가 아직도 안 가고 있어가지고 남은 캔하고 닭가슴살을 주었습니다. 아까 엄마하고 꼬맹이는 싹 먹고 간 것 같아요. 많이 먹고 가라.